우리가 이제 오늘 위, 역류성 식도염, 위 무력증을 첫날 했다, 처음 했단 말이에요. 그쵸? 근데 신발은 어떤 신발의 기능을 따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놨던 이 발의 힘의 회복을 유지하는 용도로 그냥 신발을 권하는 거예요. 제가 신발을 파는 사람도 아니고. 근데 손 이렇게 하고 발가락 굽혀보세요. 엄청 세지죠?
이게 안 됐어, 아빠. 그냥 펴졌어.
네. 아까 이거 <laughs> 그냥 지금은 이렇게 세진 거예요.
이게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야.
다리를 들어보세요.
이것도 아예 그냥 이렇게 됐어.
이 버티네요.
1초도 안 돼서.
네. 근데 이제 이 신발을 엄마 거죠.
응,
신어. 아니, 그러니까 걸쳐만 봐요.
응, 응.
이렇게. 안 신고 걸쳐만 놔도 다리 드는 힘이 없어요. 다리 들어보세요. 손가락 하나를 못 내요.
이게 <laughs> 지금
그거 왜 그래? 그거.
그럼 뭐 신발 완전히 안 신어서 그런가요? 완전히 신어보세요. 다리 들어보세요. 손가락 하나를 못 내요.
응.
지금 있는 대로 힘준 거야.
이렇게 하고 들어보세요. 벌벌 떨려 이렇게 그냥. 이쪽도 들어보세요. 얘도 마찬가지. 그죠? 그럼 이 신발은 뭐 특별한 거 아니에요. 그냥 발만 보호하는 용도로 신는 거예요.
가벼운 거, 가벼운 거.
네.
어, 어.
앞이 넓은 거. 앞이 넓은 게 첫째예요. 그리고 신발은 희끄덕희끄덕 벗겨질 것 같은 헐렁한 다리 들어보세요.
홀랑, 홀랑홀랑. 어, 어.
얘는 이렇게.
힘이 있네. 아,
왜 그래요?
그 참.
아니 그럼 다시 이 신발 또 신어봐요.
그러면 발가락에
들어봐요. 힘 꽉 준 거죠?
이게
그거 왜 그래?
왜 그래요?
원리가 참, 그러면 발가락의 힘이,
다리 들어봐요. 그냥. 힘이 있네요. 근데 이 신발만 신으면 힘이 없네요.
예, 예.
그럼 신발의 문제일까요? 왜 그럴까요?
신발이 너무 두껍고 그래서 그런 건가?
아니에요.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가장 예민한 균형을 잡아주고 근육을 조절하는 고유 수용 감각이라는 신경 센서들이 발에 많이 있어요. 근데 이 센서들은 이렇게 혈액순환이 덜 되는 구조의 양말이나 신발을 신는 순간 근육을 움직이고 근육에게 명령을 내리는 그 통제력이 떨어져요. 센서가 오작동해요.
음,
힘을 못 쓰게 만들어요. 왜 못 쓰게 만드냐면 낙하산 부대 같은 경우에 공중에서 착지할 때 뒤꿈치부터 쿵 떨어질까요? 아니요, 아니요.
그렇지.
완전 발목, 무릎, 대퇴, 허리식으로 어깨까지 해서 충격을 최소화하려고 해요. 그런 것처럼 이 신경은 자율신경 중에 한 부분인 이 신경은 어떤 이물질이 들어가거나 어떤 억압받는 환경이 되면 이거 위험한 상황이야. 넘어질 때 안전하게 넘어져야 돼. 넘어질 때 안전하게 넘어지는 건 나무처럼 툭 넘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넘어져요. 그래서 여기 힘을 빼는 거예요.
그 센서요.
그 센스, 지금 우리가 힘이 있게 발가락 굽혀보세요.
아까 그 휴지 요만큼 넣은 거, 그 테스트가 그거 그거구나.
이렇게 세게 되네요. 제가 일부러 뭐 쇼를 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휴지 한 조각만,
그러니까 아까 그분 그러니까는 안 되더라고. 그거 하나 넣었다고.
네. 휴지 넌 감각이 있나요 지금? 그냥 다리 들어보세요. 한 손가락을 못 이겨요.
똑 떨어져. 아, 그럼 얘가 인지를 한 거예요, 그러면? 예.
내가 지금 나는 느끼지 못하지만 피부 감각 신경은 이거 이물질이야.
이물질, 이물질 들어왔다 인지한 거야.
위험해. 힘을 빼야 돼요. 발가락 굽혀봐요. 꽉. 힘 꽉 준 거죠. 꽉 줬는데 이렇게 덜렁거려. 휴지 하나만 들어가도 이런데 하물며 이런 신발로 발싸개를 다 하면 근육의 통제력을 신경이 못 쓰게 만들어요.
이거 봐, 쥐났잖아.
그래서 이렇게 신경을 회복하고 난 뒤에는 유지하는 용도로 신발을 신는 거지 신발 신는다고 힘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.
약간 좀 아,
이해되시죠?
음,
그래서 어떤 분은 병원에서 저 얘기를 들었대요. 병원에서 여기로 왔대요. 신발 사려고 왔대요. 그래서 이거 인터넷에서 파는 거니까 인터넷에서 사면 된다고. 관리는 안 받고 신발만 사러 왔대요.
음,
예, 신발은 힘을 생기게 하는 게 아니에요. 물론 이런 신발보다 낫겠죠. 그렇지만 가볍긴 이게 더 가볍네요 지금. 이거보다. 그쵸?
관리, 그게 신경 관리.
그래서 신발은 그냥 우리가 지금 신경 관리한 걸 유지하는 용도로만 쓰는 거예요.
그럼 엄마는 이거를 신고 싶어 하셨는데,
그냥 나중에 신경에 대한 회복만 한번 하고 나서 이 신발 신어, 물론 지금 신어도 이거보다는 낫죠.
음,
근데 기능을 확확 좋게 하는 그런 용도는 아니라는 거죠.
음, 음. 아, 이해를.
그럼 엄마도 저처럼 이걸 받는 게 좋을까요?
그럼
그거.
그냥 한 번이라도 발 관리를 해서 회복이 되고 나면 유지하는 용도로 하는 게 낫죠.
음, 음, 음.
잠 못 자는 거랑은 별개겠지만, 네, 이해는 되죠.
아,
신발이 답은 아니에요. 하지만 유지하는 데 너무 <laughs> 중요하니까 제가 자꾸 얘기하는데 잘 안 믿어요.
아, 이해가 왔어요. 예.
예전에는 신발을 여기서 갖다 놓고 미리 수표 이렇게 줬어요. 그랬더니 뭐 돈을 또 남기려고 저런다 뭐.
그렇지.
그래서 이거 그럼 저기 인터넷에 파니까 그거 하세요 해서 지금은 사이트만 알려주는 거예요.
음,
오해를 너무 많이 좀 받아서. 여기 지금 만지면
아,
악소리 나나 보다.
아무렇지도 않아.
되게 간지럽고 아팠던 데죠. 좀 전에 여기 만졌을 때 되게 아팠는데,
나 막 진짜 떼굴떼굴 구를 뻔했어. 이거 꼬집어 주시는데 여기 안에서.
근데 지금은
그냥 세게 잡으신 그 느낌이지.
네. 그게 역류성 식도염이나 위무력증이나 역류성 후두염이나 담적이나 이 발에서 굉장히 연관이 많은 건 발의 신경의 센서의 작용이 아니라 그건 기울기예요. 기울기. 몸이 기울어지면 위가 갈비뼈 안에서 팽창을 못하니까. 그쵸. 그리고 오늘 차 타고 가면서 멀미가 어떤가 확인해 보세요.
진짜.
평상시에 내가 느끼기에는 우리 딸이 자세가 정상적인 자세가 아니었던 것 같은
맞아.
네.
맞아, 맞아.
느낌이
네.
맞아.
이제 그런, 그런,
나 항상 이렇게 오른쪽 이렇게 기울었단 말이야.
그리고 잘 때도 맨날 이러고 자.
지금 말씀
잠이 안 오니까 있는 대로 구부리는 거야.
아, 맨날 꼬부려. 잠이 안 오니까. 있는 대로.
잠을 자려고. 그러거나 여기 목 아프다, 피 안 통한다, 어깨 막 두들기고.
근데 이제 오늘 가시면서 차 타면 되고 또 식사를 해보세요.
맞아.
그러면 평상시 불편했던 게 되게 심하니까. 여기도 만져도 이제 덜 아파요.
고맙습니다.
아, 그 여기였죠? 진짜 아프다고 했던.
그죠? 그래서 이제 위는 이렇게,
잘, 잘 받았네.
예. 5번이 안 걸리고 하기가 4번이면 되겠다.
그럼 네 번은 머리뼈는 안 받고 위만.
아니요, 같이 할 거예요.
아, 같이.
네, 위도. 근데 오늘은 테스트 삼아서 머리 교정은 안 할 거예요.
네. 네네네네.
그리고 한번 비교해봐요.
맞아.
아셨죠?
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애쓰셨습니다. 멀리서 오시는데.
감사합니다.